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옛날 읽었던 동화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어느 부자 양반집에 머슴 둘이 있었대요. 그런데 성격이 달라도 너무 달랐습니다. 같은 일을 하는데도 한 녀석은 늘 싱글벙글 일을 하고 다른 한 녀석은 늘 툴툴거리, 툴툴거리기 일쑤였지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일하기, 일하기로 약속된 마지막 날이 되자 주인 영감이 두 사람을 불렀습니다. 얘들아, 그동안 참 수고 많았다. 그런데 한 가지만 더 부탁하자. 짚으로, 집, 집으로 새끼를 꼬아야 하는데 굵게 꼬우지 말고 아주 가늘게 단단하게 좀 그렇게 꼬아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평소에도 불만, 불평불만이 많았던 머슴은 방으로 돌아가서 불같이 화를 냅니다. 이놈의 망할 놈의 영감탱이가 그동안 실컷 부려먹었으면 됐지. 마지막 날까지 사람을 괴롭혀? 어차피 내일이면 얼굴 볼 사이도 아니기에 대충 새끼를 꼬우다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반면 성실했던 머슴은 그날도 말없이 싱긋이 웃으며 주인이 주문한 대로 가늘고 단단하게 새끼를 꼬았지요. 다음날 주인 영감이 말합니다. 얘들아, 고생 많았으니 이제부터 너희가 독립하여 먹고 살 수 있는 돈을 줄 터이니 니들이 어젯밤에 꼬은 새끼줄에다가 엽전을 꿰 수 있는 대로 마음껏 꿰어서 가져가려무나 그랬다라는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인의 말대로 새끼를 꼬았던 머슴은 한몫 단단히 챙기게 되었고 주인을 욕하며 아무렇게나 새끼를 꼰 머슴은 엽전을 챙기지 못했다, 이런 이야기였어요.
이 이야기가 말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아무리 작은 일에도 마음을 다해야 된다, 정성을 다해야 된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는 동화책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 역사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위대한 독립운동가였던 도산 안창호 선생님, 그분은, 그는 미국 유학을 갔을 때에 돈이 없어서 청소 아르바이트를 했지요. 한 시간에 일 달러를 받았대요. 이분이 얼마나, 근데 이분이 얼마나 청소를 열심히 하는지 나중에 아르바이트를 시킨 사람이 안창호 선생님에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미국 사람이니까 영어로 했겠죠. 영어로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당신 어느 나라 사람이요? 내가 볼 때 당신은 청소부가 아니라 진짜 어른이요, 진짜 신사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르바이트 비용보다 <coughs> 훨씬 더 큰 웃돈을 얹어서 사례를 했다라고 하지요. 그때 안창호 선생님이 깨달은 게 있었대요. 그것은 뭐냐? 아무리 보잘것없는 일이라 하더라도 정성을 다하면 사람이 귀해진다라는 거예요. 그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냥 이거 뭐 청소하는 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거기에 정성을 다하면 그 정성을 다하면 그 일이 존귀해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귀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일들은 오늘날 현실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 시내 가면은 홈플러스 있잖아요. 홈플러스 회장이 누군지 아세요? 이승환 회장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이승환 씨가요, 대학을 졸업한 이후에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회사에서 뭐를 시키냐면 육 개월 동안 종이만 복사를 하라 했다는 거예요. 내가 대학 나온 사람인데, 내가 그래도 저기 서울에서 이름만 들으면 알아주는 그런 대학 나온 사람인데 회사에 가니까 육 개월 동안 종이만 복사하라는 거예요. 현타가 왔어요. 내가 이따위 복사나 하려고 공부를 했나? 그런데요, 마음을 고쳐 먹었대요. 그래, 이왕 뭐 복사하는 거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최선을 한번 다해보자. 그렇게 복사를 열심히 <laughs> 정성스럽게 했어요. 다른 사람은 그냥 에이씨 이러면서 그냥 막 아무데나 눌러가지고 복사 용지가 막 구부러지고 막 종이가 막 저 안에 글씨가 막 흐트러지고 이러는데 반듯하고 예쁘게 깨끗하게 복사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자기가 복사를 하면서요, 시간이, 복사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 그때 그냥 복사만 하고 있었던 게 아니라 복사하는 시간에 도대체 이게 뭐냐 이러면서 그 서류를 자기가 읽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 서류를 읽어보니까 안에 회사의 움, 저기 각 서류들을 읽어보니 각 부서의 움직임, 재정, 인사, 재무제표 이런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걸 자기가 읽으면서 나중에 그것이 자산이 돼가지고 그게 공부가 돼가지고 홈플러스 회장까지 올라가게 됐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도요, 오늘 누가복음 십육 장 십 절에 예수님이 뭐라 그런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게 그거라는 거예요. 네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의 자리 속에 그 작은 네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일에 정말로 열심을 다하느냐, 충성을 하고 있느냐, 예수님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네가 그 작은 일에도 충성할 수 있다면 큰 일도 할 수 있다 말씀을 해 주셨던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우리는 옆에 분과 이렇게 한번 인사해 봅시다. 작은 것에도 충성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교회 이야기가 하나 나와요. 바로 서머나 교회의 이야기인데, 우리는 광덕교회는 광덕교회 안에 이야기가 있겠죠. 지금까지 역사도 있고 우리 교인들 안에 있었던 일들, 이런 게 다 광덕교회 이야기잖아요. 오늘 서머나 교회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는데, 이 서머나 교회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개 교회 중에 하나의 교회입니다. 이 일곱 개 교회가 지금 어디에 있냐면 오늘날 터키에 있어요. 터키. 예루, 유대, 예루살렘, 뭐 그 팔레스타인 거기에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방 땅에 일곱 개 교회가 지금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초대교회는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의 분위기와는 사뭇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굉장한 어려움에 처해 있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 이 교회는 어떤 어려움이 있었느냐? 로마의 박해를 받고 있었어요. 당시 로마 황제가 신으로 추앙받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로마 황제가 신이라고 추앙받는 그 사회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바로 박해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법적인 제약을 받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같은 동족의 핍박이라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어쩌면 로마 사람들보다 더 이 서머나 교인들을 괴롭히는 사람이 누구였느냐? 바로 동족 유대인이었다는 거예요. 같은 동포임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 죽이는데 앞장서고 뭐 로마 앞잡이하고 조금만 하면 신고하고 고발하는데 같은 동족이 같은 동포가 그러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기독교인들을 박해했는가? 동포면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세 번째, 지독하게 가난했어요. 생각해 보세요. 로마에서 배척당하고 지금 뭐 사회에서도 배척당하고 동포도 배척하는데 경제활동이 어떻게 잘 쉽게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어디 시, 취직이라도 쉽게 하겠어요? 그러니까 서머나 교회는 찢어지게 가난했던 거예요. 네 번째, 사탄이 끊임없이 시험했다라는 거예요. 사탄의 목적이 뭡니까? 예수님 못 믿게 하는 것, 예수님 못 바라보게 하는 게 사탄의 목적이잖아요. 근데 서머나 교회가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을 섬기니까 사탄이 계속 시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평안하지가 못해요. 교회 왔는데 여러분 마음이 평안해야 예수도 이렇게 믿기가 좋잖아요. 그런데 서머나 성도들은 교회 오면은 믿음, 경제, 사람의 관계, 질병 여러 가지 환난들이 지금 교회 안에 끊임없이 벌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마음이 편안했겠습니까? 이렇게 교회에 어려움이 많으면요, 교회 분위기가 여러분 어떨 것 같으세요? 담임 목사는 설교할 맛이 안 나요. 왜? 교회만 가면은 늘 우는데 뭐 늘 눈물바다인데 무슨 목회에 보람이 있고 재미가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성도들도 믿음 지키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내 삶이 어렵고 제대로 되는 게 없고 뭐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면 신앙생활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문제는 지금 교회가 이렇게 힘든데 문제는 뭐냐? 예수님이, 주님이 이 교회에게 뭐라고 하시는가? 십 절 한번 보세요. 십 절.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지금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서머나 교인들에게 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 죽도록 충성해라 그랬다라는 거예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고난을 안 받을 것이다라가 아니에요. 고난이 있기는 있는데 <laughs> 무서워하지 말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내 신앙생활 하면서 뭐 하나님이 야, 너에게 고난이 없을 것이다, 이것을 원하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게 여러분 마음이 좋습니까? 게다가 지금 힘들어 죽어가는 사람한테 죽도록 충성하라. 기가 확 질리지 않아요? 아니, 뭐 저, 저기 있는 가축도 걷어 먹이면서 일 시키는데 아무것도 지금 하나님이 해주는 건 없으면서 죽도록 충성하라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말입니다. 왜 예수님은 지금 뭐 이 교회에 도와주시는 건 없으면서 두려워하지 마라, 죽도록 충성하라, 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까?
저는 말씀을 읽을 때에 성경 원어에 주목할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뭐 원어가 가진 그 뜻이 그 원어 속에 하나님의 뜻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 죽도록 충성하라. 여기에서 충성이라는 말은 헬라어 말로, 그리스 말로 피스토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피스토스의 뜻이 뭐냐? 꾸준하다, 한결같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성경에서 충성이라고 번역된 이 충성의 뜻이 뭐예요? 꾸준하다, 한결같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신앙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뭔가 일이 잘 풀리고 평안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사하기도 하고 찬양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조금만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내 마음대로 안 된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하나님 너무하네. 원망하고 하나님 없는가 아이가, 그렇게 의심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피스토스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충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한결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충성스러운 사람, 즉 피스토스 하는 사람은 좋을 때나 좋지 못할 때나 늘 한결같고 꾸준한 사람이더라는 겁니다. 앞서서 제가 머슴 이야기해드렸잖아요. 도산 안창호 선생님 이야기해드렸잖아요. 홈플러스 이승환 회장 이야기해드렸잖아요. 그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꾸준하다는 거예요. 한결같다는 거예요. 내 생활에, 내 삶에 조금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늘 똑같다라는 거예요. 재밌는 사실은 이 원어를 찾아보면 믿음이라는 단어도요, 이 해, 충성이라는 단어와 굉장히 비슷합니다. 충성이란 말은 조금 전에 피스토스라고 했잖아요. 믿음이라는 말은 피스티스라고 합니다. 하나는 토스, 하나는 티스. 결국에는 같은 어원에서 나온 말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믿음이라는 것도 꾸준하고 한결같은 게 믿음 아닙니까? <coughs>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데 내가 조금만 기분 나쁘고 조금만 뭐 안 되면 예수 안 믿겠다 때려치는 거, 그거 믿음 아니잖아요. 꾸준하지 않는 거 믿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충성이라는 것과 믿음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같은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원어의 의미를 살펴서 십 절을 읽어보면 지금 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서머나 교회에게 주님이 뭐라고 하시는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네가 죽도록 한결같아라. 네가 죽도록 믿음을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하나님께서 지금 요구하시는 게 뭐냐? 꾸준함, 한결한, 한결같은 믿으라는 겁니다.
오늘날 기독교인들이요, 착각하는 게 있어요. 무조건 충성하고, 무조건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거, 그거 충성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교회에 비리가 있고 문제가 있고 잘못이 있어도 장세동처럼 각하가 옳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이 충성이라고 생각하니까 지금 대형 교회들이 무너지는 거잖아요. 잘못된 거를 보면은 그것은 바로 잡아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의 충성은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에게 하는 거예요. 담임 목사에게 하는 게 아니에요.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꾸준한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것, 그게 충성인 거예요. 언젠가 주기철 목사님의 아들 주광조 장로님이 쓰신 책을 읽었습니다. 홍성사에서 출간된 서쪽 하늘 붉은 노을이라는 책이었는데, 여러분, 주기철 목사님이 어떤 분이세요? 일제강점기 시절 우상숭배 천황 앞에 절하지 않아서 어, 그래서 그 바늘 위로 걸어가셔서 순교하셨던 그런 분이 주기철 목사님 아닙니까? 그 주기철 목사님의 아들이 지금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책을 썼던 거예요. 그 책의 내용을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내 아버지 주기철 목사, 그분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었다. 두려움에 떨었고 괴로움에 눈물 흘리던 범인이었다. 오늘에 와서 생각해본다. 아버지의 무엇이 다른 사람과 달랐던 것일까? 무엇이 아버지로 하여금 그 어렵고 힘든 가시밭길을 의롭게 걷게 한 것이었을까? 아버지가 네 번째 구속되던 날 아침이었습니다. 조반상을 받고 막 숟가락을, 첫 숟가락을 입에 넣었을 때 형사들이 집으로 쳐들어와 나오라고 소함 소리쳤습니다. 아버지는 한참도 꼼, 한참을 꼼짝도 하지 않고 앉아 계시다가 늘 기도하던 동쪽 마루방으로 피해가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더 이상 이 육체적 고통을 이겨낼 수 없습니다. 저를 빨리 당신의 나라로 데려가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는 아버지는 우셨고 기둥을 붙잡고 바들바들 떠셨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주기철 목사님의 모습은 어때요? 일본 순사들이 나오라 그러면, 그래, 내가 여기 있다. 내가 하나님의 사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내가 너희들과 맞서겠다, 그렇게 나갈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아들이 본 아버지의 모습은 기둥 붙잡고 벌벌 떨면서 우는 아버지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그 아버지께 어머니께서 다가가 감싸 안고는 같이 울며 기도하셨습니다. 목사님, 그리고는 목사님, 이렇게 연약한 모습을 교인들에게 보여주시려고 하십니까? 온 교인들이 목사님을 바라보고 있는데 목사님이 이렇게 하시면 어떡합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아침 두 분의 애처로운 모습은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고 생생한 아픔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미 몇 차례 모진 고문을 당하셨던 아버지로는, 아버지로서는 다시 잡혀가서 그 무서운 육체적 고통을 감내한다는 게 두렵고 겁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이미 수없이 고, 고문을 받아가지고 이제 형사들만 봐도 몸이 떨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신의 고통을 피하게 해달라고 기둥을 부둥켜 안고 떨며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어린, 어린 아들의 눈에 비친 아버지 주기철 목사는 강철 같은 의지를 가진 투사도 물불을 가리지 않고 돌진하는 전사도 아니었습니다. 연약한 한 인간일 뿐이었습니다. 왜 주기철 목사님이라고 육체의 고통이 무섭지 않았겠습니까? 그 참을 만한 것이었겠습니까? 가족들과 생이별하고 죽음에 대한 공포가 왜 없었겠냐 말입니다. 그럼에도 그 순교에 그렇게 떨면서도 눈물 흘리면서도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던 그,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충성, 한결같음, 한결같은 믿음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아는 대로 주기철 목사님은 천구백사십 년 구월 이십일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평양경찰서에 수감되셨고 순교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기리는 한국 기독교 순교자 기념비에 목사님의 설교 일부가 새겨져 있지요. 목사님의 비석에. 주님을 위하여 오는 고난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내 무슨 낯으로 주님을 대하오리까? 주님을 위하여 이제 당하는 수욕을 내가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 이름과 평안과 즐거움을 다 받아 누리고 고난의 자는 어찌 하고 왔느냐 물으시면 내가 무슨 말로 대답하랴? 주님을 위하여 오는 십자가를 내가 이제 피하였다가 이 다음 주님이 너는 내가 준 유일한 유산인 고난의 십자가를 어찌하고 왔느냐 물으시면 나는 무슨 말로 대답하랴?
뭐가 죽도록 충성하는 겁니까? 교회에 헌금 많이 하고 담임 목사 말 잘 듣고 이리 가라면 이리 가고 저리 가라면 저리 가는 거, 그게 충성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향한 변하지 않는 사랑, 변하지 않는 꾸준한 믿음, 그렇게 살아가는 게 그게 진짜 충성이라는 거예요. 서머나 교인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충성이 바로 그런 것이었다는 겁니다. 재밌는 사실은 충성이라는 이 글자를 한자로 찾아보면 더 재밌어요. 충성할 충자, 충자 여러분 한자로 어떻게 씁니까? 가운데 중자에다가 아랫변에 마음 심자 쓰잖아요. 마음의 중심이 되는 것 확보하는 게 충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충성할 성자, 충성할 때 성자가 무슨 성자인가? 저는 이룰 성자라고 생각했거든요. 마음의 중심을 이루는 게 충성이 아닐까? 그런데 한자를 찾아보니까 이 성자가 정성성자예요. 정성을 다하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이 확고하고 내 삶에 그것을 정성스럽게 행하는 그것이 충성이다. 즉 마음 중심에 돈이 있고 정성이 합쳐지면요, 그 사람은 돈에 충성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마음의 중심에 자식이 있고 그 자식의 정성을 다하면 그 사람은 자식에게 충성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렇다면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오늘 광덕교회의 이야기 속에 오늘 주님께서 너희는 죽도록 충성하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는 뭐가 있고 무엇에 정성을 들이느냐, 여러분, 저는 그것을 여러분에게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충성하십니까? 어떤 한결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까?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이제 열한 시 예배 후에 권상영 권사님, 권상영 권사님의 은퇴식이 있지요. 제가 부임하고 권사님을 뵈면서 한 가지 느끼는 것은 우리 권사님이 참 충성스러운 분이다라는 것을 생각을 합니다. 왜요? 늘 한결같은 분이니까요. 교회 봉사하시는데 힘드시죠? 권사님 물으면 권사님이 단 한 번도 힘들다고 말한 적이 저한테 한 번도 없어요. 분명히 힘든데 <laughs> 힘들다고 얘기를 안 하세요. 집안에 걱정거리가 있어도 권사님은 늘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겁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세요. 교회 안팎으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도 늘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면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왜 권사님이라고 걱정이 없을까요? 왜 눈물이 없을까요? 왜 속상한 게 없을까요? 그럼에도 늘 꾸준히 한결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시고 섬기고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모습에 주님이 다 참 충성스럽다, 충성된 종이라 그렇게 말씀해 주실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삼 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작은 일에도 여러분 한결같으십시오. 가정을 섬기는 일에도 한결같으십시오. 교회를 섬기는 일에도 한결같으십시오. 자녀를 대하는 일에도 한결같으십시오. 그것이 주님 앞에 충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권사님의 은퇴를 축하드리고 우리 권사님뿐만이 아니라 지금까지 교회를 위해 충성해 오신 우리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그리고 집사님들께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함께 있는 모든 성도님, 우리 모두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늘 한결같은 믿음으로 죽도록 충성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